워렌 버핏은 그냥 자기가 하던 거 했습니다. 시장이 비싸니까 애플 매도하고 다 팔고, 불안하니까 현금 보유 비중 늘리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분기마다 제출된 포트폴리오의 규모를, 액수를 나타낸 거고요. 주황색은. 이 남색이 에스앤피 오백의 피이알입니다. 보시면은 피이알이 올라갈수록, 그러니까 시장이 비싸지기 시작하니까 워렌 버핏이 미국 주식 보유 비중을 줄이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시장이 비싸니까 그냥 판 겁니다. 팔고 현금 보유 비중 늘리고, 그리고 채권은 그냥 꾸준히 사고. 근데 또 채권 금리가 급락을 했으니까 거기서 또 수혜를 본 면이 또 있죠. 그래서 워런 버핏은 본인 하던 대로 항상 그 원칙을 지켰기 때문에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 또 살아남았다.
안녕하세요. 인터뷰 진행을 맡은 카프카입니다. 오늘은 에릭의 거장 연구소 이윤수 대표님 모시고 최근의 시장 상황과 투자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구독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에릭의 거장연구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윤수 대표라고 하고요. 전에는 이제 가상자산과 전통자산을 동시에 운용하는 업라이즈라는 자산운용사에서 근무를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뉴로퓨전이라고 이제 투자 플랫폼을 만드는 회사에서 근무하다가 지금은 독립을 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어, 다양한 활동을 하셨네요. 최근에 시장 상황을 보면은 트럼프의 이제 관세 폭탄으로 이 주식 시장이 굉장히 변동성이 커졌습니다. 뭐 큰 폭으로 하락한 이후에도 계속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같은 시장 상황을 좀 어떻게 진단하시나요?
네, 이 큰 하락 이후에 지금 좀 반등하고 있는 분위기기는 하죠. 그래서 트럼프의 이제 관세에 대한 발언도 강도가 점점 낮아지는 거를 볼 수 있고, 특히나 이 트럼프 정부의 대표적인 이 유화파죠. 스콧 베센트가 방송에 엄청 열심히 <laughs> 나오고 있어요.
네.
엄청 열심히 나오면서 시장을 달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되게 태도가 많이 바뀌었다고 느끼는 게, 이전에는 연초에는 이제 주식이 처음에 하락을 했을 때 어, 주식 변동성은, 주식이 하락한 이런 변동성은 나도 뭐 헤지펀드 몇십 년 있어봤는데 이런 건 뭐 그냥 되게 평범한 거다.
네.
난 이제 장, 주식은 장기적으로 봐야 되고, 이, 우리는 이제 국가 경제를 장기적으로 건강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상관없다라고 했는데, 최근 들어서 아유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네.
우리가 하려는 좋은 일을 보세요 <laughs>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란 그 계기 중에 하나가, 원래 이제 금리를 계속 낮추려고 하고 싶었는데 금리가 갑자기 튀어버렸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어, 시장이 우리 의도대로 안 움직이네, 이제 좀 공포를 더 이상 자극하면 안 되겠네라고 해서 좀 태도를 바꾼 거 아닌가 싶기는 한데, 아마 이제 어느 정도 변동성은 소화가 좀 되지 않았나 싶고, 그리고 이제 관세 타겟이 중국으로 바뀌었죠. 미국과 중국과의 어제 일 대일 구도가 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트럼프가 얼마나 돌출 행동을 또 시장을 놀래킬 수 있느냐가 가장 처음 문제인 것 같고, 근데 또 여기서도 트럼프가 좀 적극적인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음.
또 백사 퍼센트를 때리겠다 어쩌겠다 하다가 아, 또 살짝 물러서는 분위기라서 어느 정도 변동성은 좀 줄어들고 있는 모양새 아닌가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뭐 이 관세 정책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기 전까지는 이 변동성은 계속 가지고 가겠네요.
아, 그건 살아있을 거죠. 네.
네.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미국과 이제 중국이 좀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양상인데요. 요럴 때 좀 개인 투자자들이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이런 식이 참 이 한치 앞을 모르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알고 싶은 건 한치 앞을 알고 싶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 시기에 딱 알맞는 거장의 메모가 하나 나왔습니다.
어.
따끈따끈한 이제 하워드 막스라고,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은 오크트리라는 자산운용사의 대표고요.
네. 네.
대략 운용자산이 한 삼백조 정도 됩니다. 어마어마한 자산 운용하고 본인도 수조 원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 투자 경력 오십 년 이상 되는 우리 거장 중에 한 명이고, 대표적으로 하워드 막스 하면은 이제 천구백구십 년부터 자기 생각을 이제 올리는 메모를 항상 써왔거든요.
네.
공유를 해왔어요. 근데 이제 이 하워드 막스의 메모가 업로드 되면은 워렌 버핏도 만사를 제치고 읽는다고 할 정도로 이 월가에서 상당히 명문으로 유명한 이 메모인데, 이 최근 메모가 업로드 됐는데 제목이 뭐냐?
음. 어.
아무도 모른답니다. 근데 이게 좀 의미심장한 게 이 아무도 모른다의 메모 제목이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그때 썼었던 제목이고, 이거를 이천이십 년 삼월에 또 시장이 엄청 급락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네.
이때도 썼습니다. 근데 이걸 다시 가져와서 썼는데, 여기서 하워드 막스가 지금 투자자들에게 당부하는 게 뭐냐? 지금 가장 경계해야 될 거는 확신 있이 행동, 행동하는 거다. 예측을 하는데 확신을 가지지 마라. 확신 없이 내가 항상 틀릴 가능성을 가지고 더욱이 시장에 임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누군가 와서 아 이제 삼 개월 뒤에 육 개월 뒤에 미국 이 관세 정책이 이렇게 되고 그래서 앞으로 시장이 이렇게 될 겁니다 라고 얘기하면은 난 그 사람이 무조건 틀렸다고 얘기할 수 있다.
음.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거는 미국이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도 알아야 되고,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 관세 강경파인 나바로의 손을 들어줄 것이냐, 아니면은 베센트로 대표되는 좀 이제 시장 친화적인 유화파의 손을 들어줄 것이냐, 이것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런 미국의 태도에 따라서 상대국이 어떻게 반응할지도 알아야 되고, 그럼 미국의 선택과 상대국의 반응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더 어려운 거는 이 결과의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일례로 이천이십삼, 사 년을 한번 기억을 해보시면은 그때 당시에 이제 아 연준이 금리 내릴 거야 라면서 금리 예측을 엄청 열심히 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때 당시 이천이십사 년 시장을 생각하시면은 이 시장의 금리를 예측하는데 가장 많이 쓰는 지표 중에 하나가 이제 페드워치잖아요. 페드워치를 보시면 어, 시장이 올해 여섯 번 금리를 인하한다. 그걸 여섯 번 금리 인하를 예상한다 라고까지 나왔었는데, 근데 실제로는 금리 인하를 거의 안 했죠.
그랬죠.
그 여섯 번 <laughs> 안 했죠. 근데 이 금리를 그러면은 아, 시장 여섯 번 금리 인하 절대 안 할 거야, 연준이 해봤자 한 번 할 거야 라고 예측한 사람은 금리 인하를 엄청 잘 맞춘 사람일 겁니다.
음.
대다수는 금리를 많이 인하할 거라고 했으니까. 근데 돈은 누가 벌었냐? 예측을 틀린 사람이 벌었습니다.
아, 그래요?
왜냐면은 금리를 낮출 거라고 예상한 사람은 어 금리 내려갈 거네, 여섯 번 내리니까 주식 엄청 좋겠네 하면서 시장이 그대로 있으면서 이십삼 년, 이십사 년의 상승을 그대로 다 받았겠죠.
네.
근데 시장 금리를 안 내릴 거라고 정확히 예측한 사람은 시장을 떠났을 거란 말입니다. 어, 금리 안 내리네? 시장 예상이 깨지겠네? 그럼 시장 안 좋겠네? 그러니까 금리 정책은 맞췄는데 시장이 반응 맞추지 못한 거죠.
네.
그런 것처럼 지금도 이 시장의 반응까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예측이 어려운 시기고, 그래서 우리가 할 거는 항상 예측의 확률도 생각을 해야 된다.
음.
우리 예측이 틀렸어요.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고 활동을 해야 된다라고 하워드 막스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런 지금 관세 정책 같은 불확실성 때문인지 좀 아래 공포에 대한 이야기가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좀 현실 좀 가능성이 어느 정도 된다고 보시나요?
어, 지금 이 관세가 현실화되니까 갑자기 거장들, 뭐 투자 사장들 다 나와가지고 <laughs> 지금 인터뷰를 하는데 항상 그 얘기하는 게 다 똑같거든요.
네.
지금 경기 침체 딱 한 발짝 앞에 있다.
어.
한 발짝 앞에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 지금 경기 상황을 데이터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경기 지표를 소프트 데이터, 하드 데이터로 나누거든요.
음.
소프트 데이터는 이제 사람 심리에 관한 보통 survey죠.
네.
대표적으로 이제 소비자 심리 지수가 있고, 하드 데이터는 이제 실물 데이터죠.
음.
이제 결과가 딱 나오는 거, 실업률이 지금 몇 퍼센트, 지금 물가가 몇 퍼센트, 이런 게 하드 데이터인데, 보통은 소프트 데이터가 하드 데이터를 선행합니다.
음.
그러니까 심리가 먼저 안 좋아지고 그 다음에 실제 경제가 안 좋아지는 걸로 가는 게 보통 패턴인데, 근데 지금 보면은 하드 데이터가 이미 악화가 됐다는 거죠.
음. 네.
근데 소프트 데이터는 갑자기 최근에 급격히 악화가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서 하드 데이터가 더 악화되면은 침체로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인데, 하드 데이터 몇 가지를 보면은 이 그래프는 이제 실업률 그래프거든요. 네이비색이, 파란색이 실업률이고 모래색이 실업률의 삼십육 개월 이동평균 선인데, 근데 이걸 보시면은 실업률이 삼십육 개월 이동평균선을 상방으로 돌파하면은 무조건 구십 년대 이후로 백 퍼센트 확률로 침체가 왔습니다.
음. 어.
왜냐하면 이제 동그라미 친 부분이 이제 과거에 삼십육 개월 이평선을 뚫고 올라갔을 텐데, 이걸 뚫고 올라가면 실업률이 급격하게 증가하기 시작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실업률은 지난 삼 년간의 이동평균선을 뚫고 상방으로 치솟기 시작하면은 걷잡을 수 없이 올라서 침체가 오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정부 재정적자와 실업률과의 관계인데, 또 요즘 재정적자 말이 안, 많잖아요.
네.
요 그래프의 이제 Y축은 지디피 대비 재정적자입니다. 이제 X축은 실업률이고요. 근데 이제 지디피 대비 재정적자가 심하면 심할수록 실업률이 높은 게 정상입니다. 근데 지금은 재정적자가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거의 구 퍼센트 수준까지 갔었죠. 그 수준인데, 근데 지금 실업률은 그만큼 아직 안 갔거든요. 그러니까 실업률 이평선을 봐도 지금 악화될 조짐이 보이고, 정부 재정적자를 봐도 이미 악화되는 코스로 갈 확률이 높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 소프트 데이터를 보면은 지금 사람들이 일자리에 대해서 어떻게 기대하는가.
네.
요 그래프는 이제 사람들한테 물어볼 겁니다. 아, 향후 육 개월 뒤, 육 개월 뒤에 일자리가 얼마나 줄어들 것 같아요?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대답한 사람의 비율을 나타낸 건데, 최근 이 트럼프 취임 이후 관세 폭풍이 몰아치면서 급격하게 지금 상승을 했습니다.
네. 음.
심리가 상당히 악화가 됐고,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대표적으로 이제 기업과 소비자의 심리지수를 이거 총망라한 지표거든요. 소비자 심리지수, 씨이오들의 심리지수, 뭐 중소기업의 심리지수 이런 것들 망라한 지표인데, 뭐 트럼프 취임 이후 급격하게 악화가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충격이 회복이 못 되고 이대로 악화가 되면은 아까 보셨던 하드 데이터가 악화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
네.
그래서 경기 침체 아마 좀 예전보다는 한 두 발자국 더 <laughs> 가까이 간 상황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네, 굉장히 우려스러운 상황이네요. 최근 이 변동폭이 크다 보니까 이렇게 좀 혼란스러운 시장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좀 중심을 잡아야 될지 이런 걸 되게 어려워하고 있는데요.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게 좋을까요?
뭐 상당히 조언하기도 <laughs> 힘든 시장입니다만 중요한 거는 제가 뭐 이따 워렌 버핏 얘기도 할 것 같은데요.
네. 음.
자기 스타일이 아닌 행동을 하시지 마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좀 더 이렇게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원래 내가 하는 스타일이 있잖아요. 나는 뭐 장기 투자를 좋아하고 난 bottom-up을 잘해가지고 좋은 기업을 발굴해서 장기 보유하는 스타일이야. 아니면은 뭐 나는 지수를 적립식 투자해서 패시브로 하는 사람이야. 근데 이 자기 스타일을 깨고 어 갑자기 이렇게 시장이 급락했나? 지금 소 털고 다 나가야 되나?
어.
아니면은 뭐 지금 조정했는데 반등을 노리고 지금 들어가서 마켓 타이밍을 딱 맞춰야 되나? 음. 이런 행위를 하면은 안 그래도 지금 하워드 막스 얘기했잖아요. 예측이 틀릴 확률이 상당히 높은 시기다.
음.
근데 내가 잘한 대로 해도 틀릴 확률이 높은 시기인데, 근데 내가 못하는 걸 하면은 틀릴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음.
그래서 내가 잘하는 대로 해야 되고, 그리고 제가 앞서 거장의 얘기 말씀을 드렸는데 보통 우리가 이 예측의 적중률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 거장의 적중률이 한 몇 퍼센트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도 높지 않을까요?
그렇죠. 상당히 높겠죠.
상당히? 네.
일반인보다는 거장이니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는 게 중론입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 어, 상당히 높죠. 칠십 퍼센트.
네.
근데 거장들의 업력이 최소 삼십 년, 길면 이제 오십 년, 육십 년 가거든요.
어.
그럼 한 오십 년을 업력을 쌓았다고 했을 때 삼십 퍼센트 틀렸으면은 단순 계산하면 십오 년을 틀린 거잖아요. 십오 년을 틀리면은 틀렸는데 어떻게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냐. 틀릴 때 적게 틀려서 살아남은 거거든요. 우리가 투자에서 항상 중요시하는 게 승률과 손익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틀릴 확률이 높은 시기니까 손익비 관리를 잘 하셔라. 그래서 지금 어, 바닥이다, 다 들어가야 돼. 이런 확신, 뭐 본인이 인사이트가 너무 있고 확신이 너무 있으면은 뭐 그거는 제가 뭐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 보통의 사람들에겐 틀릴 확률이 높으면은 손익비 관리를 좀 해야 될 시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뭐 앞서도 잠깐 언급해 주셨지만 최근에 지금 관세 전쟁 속에 워렌 버핏 혼자 살아남았다 이런 또 영상을 또 얼마 전에 찍으셨던데 이 영상을 그 좀 간략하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워렌 버핏이 혼자 살아남은 그 전략이 무엇인지 좀 투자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죠. 최근에 뉴스에서 많이 화제가 됐죠. 이 트럼프 관세로 이 세계 몇 대 부자들의 이제 재산이 완전히 <laughs> 쏠려 나가는데 워런 버핏 혼자만 이제 재산이 증가했다라고 해서 화제가 됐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워렌 버핏은 그냥 자기가 하던 거 했습니다.
네. 네. 음.
시장이 비싸니까 애플 매도하고 다 팔고, 불안하니까 현금 보유 비중 늘리고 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참 재밌는 데이터가 있는데, 요 그래프가 뭐냐면은 이 주황색이 우리가 이제 쓰리틴 에프라고 하잖아요.
네.
분기마다 이 미국 기관들은, 그러니까 천억 원 이상 운용하는 기관들은 자기 미국 주식 보유한 보유 목록 포트폴리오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음.
분기마다. 그래서 그 분기마다 제출된 포트폴리오의 규모를, 액수를 나타낸 거고요, 주황색은.
어.
그리고 이 남색이 에스앤피 오백의 피이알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피이알이 올라갈수록, 그러니까 시장이 비싸지기 시작하니까 이 워렌 버핏이 미국 주식 보유 비중을 줄이기 시작하죠.
음. 네.
그러니까 시장이 비싸니까 그냥 판 겁니다.
음.
팔고 현금 보유 비중 늘리고, 그리고 채권은 그냥 꾸준히 사고. 근데 또 채권 금리가 급락을 했으니까 거기서 또 수혜를 본 면이 또 있죠.
네.
그래서 워런 버핏은 본인 하던 대로 항상 그 원칙을 지켰기 때문에 또 이렇게 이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 또 살아남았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이 향후 주식시장 회복의 키는 누가 쥐고 있다고 보세요?
네, 이제 뭐 다들 트럼프를 주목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거장들을 트래킹하면서 좀 느낀 게 몇몇 거장들은 이제 연준을 좀 바라보고 있거든요.
네. 음.
시장 회복의 키가 좀 연준에게 있지 않은가 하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차피 관세 때문에 경기가 안 좋아질 확률이 높아졌고, 그리고 또 이제 인플레이션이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경기 데이터는 보셨고, 인플레이션도 최근 이제 문제가 고개를 다시 좀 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그래프는 이 명목 씨피아이의 그래프인데, 이거를 전년비가 아니라 전월비로 본 겁니다.
음.
엠오엠으로 본 건데, 엠오엠으로 봤을 때 제가 검은색 박스로 표시해놓은 부분을 보시면은 이 트렌드가 바뀌었죠.
네.
지금 추세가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전월비로. 그래서 자세히 breakdown해서 보면은 식료품 가격도 오르고 있고, 에너지도 원래 하락하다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고, 그래서 지금 물가가 스물스물 올라오는 환경인데, 여기서 이제 연준이 고민이 깊어지죠.
음.
원래 이제 관세로 이제 경제가 타격받고, 이때 이제 연준이 금리를 내려주길 시장은 좀 많이 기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작년 금리 기대치보다 올해 금리 기대 예상을 보면은 그 작년보다 올해 더 많이 인하할 거라고 예상이 바뀌었습니다, 시장이.
음. 네.
그래서 연준 시장이 바라는 대로 연준이 금리를 빠르게 빠르게 내려서 금융시장을 구해주기를 좀 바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코로나 때도 생각해 보시면은 그때 솔직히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실물 경제는 안 좋았잖아요. 자영업자 다 문 닫고 상당히 안 좋았는데, 근데 주식시장은 날아갔던 이유가 연준이 뭐 바로 그냥 조치를 취하고 돈을 유동성을 투입을 해서 살아난 건데, 요거 요런 그림을 좀 바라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연준 입장에서는 지금 좀 고민일 거란 말이죠.
네. 음.
아, 지금 경기 침체가 지금 거의 가능성이 높아졌으니까 금리를 빠르게 내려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아, 근데 물가가 또 이거 한번 봐야 되는데 지금 그 고개 들기 시작하는데 관세 때문에 또 물가가 올라갈 확률이 있는데 상당히 이제 고민일 거다.
음. 그렇죠.
그래서 연준의 금리 정책 향방이 향후 이제 이 시장을 구원할 수 있는 큰 요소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올 한 해 주식 시장을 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제가 뭐 올해 시장이 오른다 내린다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 하워드 막스님께서 너는 틀렸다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시장의 정확한 방향성에 대해서 찝는 것보다 뭐 개인적으로 특징이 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생각해 보면은 흐름이 하나였잖아요.
음. 네.
에이아이, 미국 주식 가면서 큰 흐름이 쭉 가면서 그냥 지수 자체에 단순 투자에도 쭉 오르는 이렇게 하나의 흐름으로 쭉 가는데, 올해는 이 흐름이 좀 다분화되지 않을까.
음.
어. 보시면은 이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미국 주식이 좀 언더퍼폼했습니다. 미국 주식보다 이머징이 올해 더 좋았죠.
음.
유럽 주식이라든지 다른 나라 중국 주식이라든지 다른 나라 주식들이.
네.
그리고 또 자산으로 생각하면은 금이 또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 흐름이 다 다분화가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개별 종목 중에서도 수혜, 미국 주식에서 수혜를 본 종목들도 있거든요.
네.
필립 모리스 인터내셔널이라고 뭐 대표적으로 이제 말보로를 만든 담배 회사인데, 이 회사는 오히려 올랐어요.
음.
<laughs> 이 나이에 한 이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어.
연초 대비해서.
와, 그렇게 많이 올랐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하나의 큰 흐름보다는 여러 가지 아까 말씀드린 뭐 금이 불안해서 금이 오른다든지, 미국보다는 이제 비미국 주식이 더 좋다든지, 아니면은 어 보니까 뭐 미국 내에서도 이 경기 침체라든지 관세에 대비해서 좀 리스, 리스크 hedging이 되는, 거기서 피해를 덜 받는 종목들이 오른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흐름이 다변화되는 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떤 큰 흐름 하나가 있기보다는 여러 가지, 어, 좋은 말로 하면 여러 가지 기회가 있을 수 있다.
네. 네. 음.
그래서 천천히 살펴보면은 자기만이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찾을 수 있는 또 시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혹시 과거에 이렇게 금융시장이 불안정했던 시기와 지금을 좀 비교해 보면은 좀 지금이 좀 그때와 좀 다른 점이 좀 있을까요?
어, 우선 과거에 불안했던 시기랑 비교를 하면은 하락폭은 지금 확실히 낮기는 하죠.
네.
그러니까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은 많이 떨어졌다 떨어졌다 하지만, 그러면은 과연 시장이 아주 저평가냐고 하면 전체 시장이 그렇진 않다고 보여지거든요.
어.
지금 에스앤피 피알이 한 이십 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은 다시. 근데 이 에스앤피 지난 십 년 평균치로 보면은 십 년 평균치보다는 살짝 비싼 상황이고 오 년 평균치보다는 살짝 싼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아주 싼 상황이라고는 좀 보기가 힘듭니다.
네.
그래서 낙폭은 그만큼 과거만큼 어 지금 뭐 올인할 수 있는 conviction을 가지고 투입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보기는 조금 힘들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